안녕하세요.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해씨유입니다. 따뜻한 봄이 찾아오면서 여러분의 몸 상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오늘은 봄철 건강검진을 집에서도 간단히 해볼 수 있는 셀프 확인법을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함께 하셔서 꼭 실천해보세요. 봄철 건강검진, 내 몸 상태 셀프 확인법 시작합니다. 핵심 포인트 일. 기초 건강 체크 방법. 일. 피부색 변화 체크. 건강한 피부는 혈색이 자연스럽고 생기가 돌죠. 얼굴이 유난히 창백하거나 노랗다면 빈혈, 간 건강 이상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예시 일. 거울 앞에서 양볼을 가볍게 눌렀다가 손을 떼어보세요. 혈색이 금방 돌아오지 않으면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예시 이. 손톱을 눌렀다 뗀 후 색이 돌아오는데 이 초 이상 걸리면 빈혈 가능성을 확인해봐야 해요. 예시 삼. 혀를 거울로 확인해보세요. 선명한 분홍색이 아닌 창백하거나 갈색 반점이 보인다면 영양 상태 점검이 필요합니다. 이. 체온과 맥박 확인. 아침 기상 후 안정된 상태에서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 전후인지, 맥박은 분당 육십에서 백 회 정도로 규칙적인지 체크해보세요. 불규칙한 맥박이나 저체온 증상이 반복된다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 또는 심장 건강 문제일 수 있습니다. 삼. 호흡 상태 점검. 가만히 있을 때 숨이 짧아지거나 계단을 조금만 올라가도 숨이 찬다면 폐기능 저하나 빈혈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. 핵심 포인트 이. 과학적 근거와 건강 신호 이해. 일. 피부 혈색과 장기 건강. 연구에 따르면 창백한 얼굴색은 빈혈, 간 질환, 심장 문제와 관련 있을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. 특히 간 수치, 지오티, 지피티가 높을 때 피부에 황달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. 이. 맥박과 심혈관 건강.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정상 맥박이 분당 육십에서 백 회 범위를 벗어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한다고 보고했습니다. 불규칙한 맥박은 부정맥의 징후일 수도 있어요. 삼. 호흡과 폐기능. 숨이 쉽게 차는 증상은 폐활량 저하, 빈혈, 심장 건강 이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특히 천식, 만성 폐쇄성 폐질환, 씨오피디 등과 연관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핵심 포인트 삼. 실천 가능한 건강 관리 팁. 일. 아침마다 간단한 자가 건강 체크 루틴 만들기. 이. 기상 후 거울 보면서 피부색, 혀 상태 체크. 삼. 체온, 맥박 확인, 스마트워치 활용 추천. 사. 주 삼 회 이상 유산소 운동 실천하기. 오. 걷기, 조깅, 자전거, 수영 중 좋아하는 운동 선택해서 삼십 분 이상 실천하기. 육. 균형 잡힌 영양 섭취하기. 칠. 제철 채소, 단백질, 좋은 지방 섭취로 면역력 강화. 팔. 물 충분히 마시기, 하루 이 리터 목표.
오늘 알려드린 봄철 건강 셀프 확인법 어떠셨나요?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내 몸을 지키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실천 가능한 건강 꿀팁으로 찾아올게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건강해질 준비 완료. 지금까지 건강해씨유였습니다.